화장품 샘플 받고 피드백 보내고 왔다 갔다 하는 과정이 있고요. 이제 이 정도 단계가 됐으면 성분이라든지 제형, 사용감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픽스가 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상세 페이지 직접 만들기 이걸 해야겠죠. 상세 페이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일단은 많이 봐야겠죠. 다른 브랜드사 제품들의 상세 페이지 많이 본다. 뭐 디자이너도 아니고 이쪽에 경험이 없다 보니까 1인 사업자인데 모든 것에 다 전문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직업을 보면은 뭐 상세 페이지 디자인해주는 사람이 있고, 뭐 화장품 만드는 사람이 있고, 마케팅하는 사람이 있고, 플랫폼하고 영업하는 뭐 그런 사람도 있고 참 많잖아요. 1인 사업자는 이 모든 걸 다 혼자 해야 되기 때문에 또 하나하나 배워나가면서 1인 사업자이기 때문에 해야만 합니다. 뭐 어쩔 수 없잖아요. 해야죠. 뭐 다른 사람이나 회사에 의뢰하게 되면은 뭐 수십만 원, 많게는 몇백만 원 깨지는 거는 일도 아닙니다. 그래서 이 모든 걸 다 직접 해야지 1인 사업자죠. 그래서 지금은 상세 페이지 만들기 이걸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다른 브랜드사 제품을 많이 봤어요. 그런데 많이 본다고 해서 그걸 만들 수 있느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AI 툴을 사용하려고 했는데 상세 페이지에도 AI tool이 있지 않을까? 당연히 있겠지 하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AI 상세 페이지 이 키워드로 검색을 해가지고 이것저것 살펴봤는데요. 많이 있는데 현 단계에서는 뭐 AI가 모든 걸 다 해주는 그런 거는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오늘 말하는 거는 직접 찾아보고 경험한 것들이기 때문에 그 경험 안에서 말씀드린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무슨 감마 AI라는 어플이에요. 텍스트로 입력을 하면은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준다라고 해서 한번 해봤는데 정말 텍스트만 입력해가지고 만들어주면 정말 좋겠죠. 그런데 보시면은 정말 디자인 모르는 제가 봐도 정말 실제로는 써먹을 수 없겠다라는 정도의 상세 페이지가 나오더라고요. 하나하나 변경할 수 있게 되어 있기는 한데 기대한 만큼 여기서 모든 걸 다 빼내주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AI가 모든 걸 다 해주는 그런 건 일단 포기를 했고요. 가장 많이들 쓰는 게 미리캔버스라고 하는 거, 여기서 상세 페이지 찾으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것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런 단순한 것들은 공개가 되어 있는데 여기 크라운 마크 있는 거는 다 유료거든요. 조금 괜찮다 싶은 거는 돈을 내야 돼요. 미리캔버스도 많이 써보진 않았는데 미리캔버스보다 조금 더 편하다고 생각했던 거, 저는 여기를 쓰려고 하거든요. 여기 보면은 제디터라고 하는 곳입니다. 이거 이제 가비아에서 운영하는 거거든요. 물론 여기도 다른 AI 사이트들처럼 초반에 몇 개는 무료로 제공을 해주고 그 이후에 더 쓰려면은 결제를 해야 됩니다. 어차피 결제를 해야 되겠다라고 하면은 이 제디터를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왜 여기에 느낌이 좋다라고 하면은 이 가비아가 쇼핑몰하고 관련이 많아요. 옛날에는 도메인 많이 사셨겠지만은 가비아가 쇼핑몰 업체 카페24라든지 이런 것과 관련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쇼핑몰 전문으로 하는 그런 업체라고 해도 상관이 없죠. 가비아. 그런 곳에서 만든 거다 보니까 제공하는 디자인이라든지 그리고 하나하나 보시면 이렇게 샘플로 제공하는 것들도 최신 요소들을 많이 반영을 하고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 이벤트 페이지 하나를 놓고 싶다 그러면은 이런 거 많이 보셨잖아요. 아까 이런 곳에서 만들어주는 것과 퀄리티가 좀 다르죠. 요즘 다른 브랜드사에서도 볼 수 있는 그런 디자인들을 많이 보여준다는 거죠. 뭐 고객 후기가 됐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여기에서 좀 다듬어가지고 쓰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아예 하얀색 백지 위에서 뭔가를 한다는 거는 1인 사업자한테는 전혀 맞지 않습니다. 물론 본인이 디자이너 출신이라서 디자인에 강력한 파워를 갖고 있다라고 하면은 이런 걸 안 쓰셔도 포토샵으로도 얼마든지 만들어내실 수 있겠죠. 그런데 저처럼 디자인을 모른다라고 하면은 미리캔버스가 됐던지 제디터가 됐던지 이런 걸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저는 제디터를 통해서 상세 페이지 만들고 여기서는 저는 큰 틀만 만들 겁니다. 이미지 제외한 나머지. 그리고 이미지는 지금은 이제 화장품 샘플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이 제디터로 이미지를 제외한 나머지 틀은 모두 다 만들어 놓고 제품이 오면은 사진 촬영도 직접 한 다음에 눕게 따주는 어플을 이용해서 제품만 따낸 다음에 이 이미지는 이제 AI 이미지 generator를 이용해서 뭐 모델이라든지 배경이라든지 이런 거를 바꿔서 제디터로 만들어 놓은 상세 페이지 안에 삽입을 해서 끝낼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 계획은 이러니까요. 또 혹시 1인 창업가 분이 계시거나 저도 지금이 처음이다 보니까 도움 주실 분 있으면 도움말 언제든지 환영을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계신 분들 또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